응? 뭐야 또?
지금 대표님 잠깐 화장실 가셨어요. 이제 곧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하주차장 도착.
저쪽에 앞에. 예쁘죠?
응.
저번보다 큰 거 같은데?
응, 차 큰 거 같은데? 오.
오, 조용하다.
원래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좋은데요? 아, 이거 이렇게 나와도 돼요?
나가도 되지.
아, 그래? 그럼 뭐 재밌게 놀다 와야지. 이건 뭐 어떻게 그냥 됐다. 그리고 우리 지금 어디 갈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는 또 우리의 법차로 또 수박을 한번 또 긁어줘야죠.
아, 그 수박? 그러면은 스타벅스.
네. 스타벅스.
다들 여유롭네.
다들 여유롭네. 하지만 제일 여유로운 건 누구다?
우리다.
안녕. 저희 지금 나와서 커피 한잔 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커피 한잔 하고 이제 저희 차크닉 장소로 이동을 할 건데요. 오늘 갈 장소는 바로 정말 가까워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저희 회사에서 한 삼십 분 정도만 가면 되는 이촌 한강공원으로 가고요. 오늘 날씨가 정말 미쳤습니다. 거의 뭐 초여름 날씨인데 날씨도 너무 좋고 오후에 뭔가 되게 반차 쓰고 지금 나가는 기분이어가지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대표님 보지 마세요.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니야? 오, 나 이거 처음 해봐요.
나이스. 저도요. 어느 카드를 꺼낼까요?
그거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어머, 법카가 걸렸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옆 주차장이.
대표님 잘 먹겠습니다.
도착.
자, 이제 배팅 시작할게요.
와.
어, 우와, 어떻게 했어요?
이거다. 역시 옆에.
응. 동그란 버튼?
아니 그냥 위로 눌러요. 위로 올려.
이거요?
아니 여기 옆에.
이거?
옆에. 아니 아니 옆에 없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그거 그냥 눌러요.
우와!
오,
우와, 이거 진짜 쉽다. 평탄화가.
진짜 쉽다. 그 뭐 버튼이 따로 없네.
응. 끝! 평탄화 완료했습니다. <laughs> 정말 쉽게 평탄화가 되네요. 평탄화 완료.
어, 넓다.
오, 좋다. 러그를 깔아보겠습니다.
한번 걸어보세요.
오, 예.
오, 이거 딱이네.
오!
이게 진짜 차박용이네.
완전 딱이다. 어.
어, 이것만 해도 뭐, 어, 프라이버시를, 어, 진짜 좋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낮잠 잘 때는 이렇게 다 아예 치고 프라이버시를 위해 커플들에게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걔는 여기다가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리본.
오케이. 네, 세팅 완료입니다.
와.
와! <laughs>
어때요?
진짜 편해요. 평탄화도 엄청 잘 되고.
아니, 저번보다 되게 위에도 넓고.
네. 네. 위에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남는 것 같고, 너무 일단 오늘 제가 이 차를 타봤는데 차가 승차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힘도 거의 없고, 뭐 물론 성철 씨가 운전을 아주 소프트하게 해주셔서 <laughs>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진짜 승차감 하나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맞죠, 맞죠.
그리고 정말 차박 즐기기에도 너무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저희가 왜 갑자기 열로 뛰쳐나왔죠?
아, 오늘 갑자기 점심을 먹고 너무 나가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근데 오늘 하필이면 대표님이 외근을 가시는 거야. 대표님이 오늘 외근 나가시는 날이, 날이라는 걸 모르고 있다가 점심 먹고 나서 이제 저희가 아까 알게 됐죠?
맞아요. 지수씨가 카톡이 왔어요.
네. 응.
고고? <laughs> 기기. 저희가 점심 먹고 답답해가지고 요번에 투싼이 왔다 그러길래 어차피 타는 김에 한번 나갔다 오자, 한강에나 갔다 오자 해가지고 지금 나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러고 놀고 있는 건데,
일단 저희가 지금 와 있는 곳이 어디죠?
여기는 지금 이촌 한강공원 주차장인데요. 여기가 위치가 너무 좋은 게 걸어서 지금 화장실이 삼십 초? 그리고 제가 보니까 한강에 있는 화장실들은 대부분 깨끗한 것 같더라고요.
그쵸. 왜냐면은 관리가 워낙 잘 돼요. 한강이 여기 서울 시민들이 다 이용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관리가 정말 철저하게 깨끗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지금 저희 새우깡이랑 뭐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먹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매점이 바로 여기서 뭐 얼마나 걸렸죠? 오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네, 그냥 바로 계단 올라가면은 견우와 직녀 카페가 있는데 <laughs> 저희가 갔던 데는 견우 카페였나? 카페였나?
어, 견우 카페더라고요.
네.
이름이 되게 센스 넘치죠. 역시 서울시 공무원들 짱.
<laughs> 저희가 지금 바로 한강대교 옆에 주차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강대교를 사이에 두고 견우와 직녀 카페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맞아. 이렇게 마주보고 있더라.
네, 그래서 마주보고 있는데 서로 만날 수는 없는. <laughs> 그래서 이름이 견우와 직녀 카페인 것 같아요. 이름을 너무 센스 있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편의점이 있는데, 편의점은 미니스탑이에요. 미니스탑인데 편의점에서 그 라면, 한강하면 라면이잖아요. 그 한강 라면을 끓일 수 있는 기계랑 라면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맥주도 많더라고요. 맥주 땡긴다. 그리고 맞아요.
또 앞에 또 노들섬이 있잖아요.
앞에가 노들섬인데 지금 제 앞에 바로 보여요. 여기 한강대교만 건너면은 노들섬으로 갈 수 있는데 한 오 분 걸렸나요?
네, 걸어서 한 오 분 정도면.
오 분이면 가고, 저쪽에 좋은 게 피크닉 할 수 있는 잔디 부분 있죠? 돗자리 깔고 있으면은 좀 힐링되는 느낌?
그리고 노들섬에 편의시설 되게 많고 예쁜 카페, 뭐 서점, 품 파는 곳들.
다 있더라고요.
네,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연인끼리 뭐 데이트하러 오기에도 너무 좋고 차크닉도 즐기고 바로 앞에 노들섬도 있으니까 노들섬에서 산책도 즐기시고.
그리고 여기가 음식점이 딱 노들섬에 가면 있는데 거기에 진짜 진짜 맛있는 파스타랑 <laughs> 피자 파는 데 있어요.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view가 가장 중요하죠, 사실 차크닉이나 피크닉을 할 때는. 근데 여기는 한강 물이 흐르니까 너무 좋고, 지금 진짜 너무 예쁜 게 물이 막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너무 예뻐. 물이 완전 반짝반짝여서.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걷는 분들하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 되게 많죠.
근데 그래서 그냥 되게 사람 구경하는 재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제 또 취미 중에 하나가 사람 구경하는 거거든요.
아, 사람
<laughs> 네. 그냥 되게 멍하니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나다니는 사람들 구경하고.
맞아. 제가 생각하기엔 차크닉의 묘미는 그냥 이렇게 앉아서 수다 떨면서 멍, 멍 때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멍, 네. 진짜.
멍 때릴 수 있는 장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일단 너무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있어서 그냥 진짜 마음만 먹으면 바로 차를 끌고 나와서 차만 있으시면 그냥 바로 오시면 돼요.
그냥 저희처럼 이렇게 뭐 드라이브 스루 해서 가도 되고, 아니면 뭐 진짜 정 배고프면 저기 노들섬 가도 되고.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심지어 운동기구도 있어요, 바로 옆에.
맞아.
우리 이제 또 앞으로 차크닉도 다니고 뭐 차박도 다닐 텐데 어떻게 좀 케미가 잘 맞으시는 것 같습니까?
그리고 다행히 케미는 맞네요.
네.
제가 원래 어색하면은 말을 잘 못하거든요. 말 안 해요, 사실. 불편한데 말을 어떻게 해.
아, 그래요? 어...
전혀 안 그래 <laughs> 보이시는데.
아, 제가 친화력이 좋아 보이지만 낯을 많이 가려요, 저는.
아, 그래요? 친화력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는데? 어쨌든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잘 일해봅시다. 그리고 열심히 잘 즐겨봅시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영상을 보시면은 저희가 뭐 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사실. 저희는 차박 전문 유튜브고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차로 차박지와 다양한 차박지와 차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나눠드리는 유튜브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행인들도 저희들을 보고
<laughs> 저희 지금 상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물원 같아요.
네. <laughs>
동물원의 동물들이 이런 기분일까.
네, 상당히 지금 주목받고 있어요. 응. 구독, 구독, 좋아요.
아, 그거 해야 돼? 아!
좋아요와 구독은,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나 이거 너무 못하겠어. 유튜버세요?
이런 게 바로 사회생활이죠. 먹고, 먹고 살려면은 해야지.
아, 아, 제가 사회생활의 첫 경험이라 이거는 힘드네요.
뭐라도 해야지. 음. 먹고 살려면 뭐라도 해야죠. 네.